기술 격차가 승패를 가른 순간, 그 숨막히는 이야기들을 지금부터 만나보시죠. 다섯, 천구백사십 년대 제이 차 세계대전 연합군의 결정적 승리에는 에니악이 있었습니다. 당시 수작업으로 계산되던 탄도 계산은 엄청난 시간과 인력을 소모했습니다. 에니악은 이 문제를 해결했고 전쟁의 흐름을 바꿨습니다. 넷, 천구백육십구 년 아폴로 십일 호 달 착륙. 소련과의 우주 경쟁에서 미국은 컴퓨터 기술 격차를 활용했습니다. 정교한 유도 시스템은 달 착륙 성공의 핵심이었고 이는 곧 기술 우위를 증명하는 상징이 되었습니다. 셋, 천구백팔십 년대 냉전 시대의 스파이 전쟁. 미국은 소련의 통신을 감청하기 위해 첨단 기술을 동원했습니다. 암호 해독 기술은 첩보전의 승패를 결정했고 이는 곧 정보 기술의 중요성을 보여주는 사례입니다. 둘, 이천 년대 초반 인터넷 기술의 발전. 아마존과 같은 기업들은 온라인 쇼핑 기술을 통해 기존 유통시장을 빠르게 잠식했습니다. 이는 기술 혁신이 비즈니스 경쟁에서 얼마나 중요한지를 보여주는 대표적인 예시입니다. 마지막 이천십 년대 인공지능 기술의 부상. 알파고는 바둑 챔피언을 꺾으며 인공지능 기술의 위력을 과시했습니다. 이는 기술 격차가 스포츠, 나아가 사회 전반에 미치는 영향을 보여주는 중요한 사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